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달아보지 않았던
하늘에서 벌어지는
굉장히 스케일이 큰 작품이기 때문에
너무 매력적이었고요.
흥미로웠어요.
타고난 호기심과 그리고 타고난 천재적인 비행 능력 때문에 위험천만한 비행을 하기도 하고,
세영이라는 친구는 하늘을 너무 날고 싶어하고 비행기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정비사가 된 친구인데 당찬 <laughs> 그런 느낌의 캐릭터입니다.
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해야 되는 그런 성격을 가진 인물이고요.
대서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편대원들이 이렇게 아울릴 수 있는 너그러운 성격의 소유자예요.
제가 맡은 유진이라는 역할은 남자들 못지않게 정신력이 강한 친구여서 막 군기도 좀 잡고
조종사를 구하는 구조대 역할이에요.
어리버리하면서도 가슴속 안은 상처를 품고 사는 친구예요.
이런 장면들을 우리나라 영화에서 볼 수 있다는 거.
전무후무한 영화를 찍는 거잖아요.
기대가 돼요. 워낙에 큰 작품이기 때문에.
굉장히 힘들더라고요.
정말 힘들었어요. 진짜로.
스트레스가 진짜 말도 안 돼요.
기절할 뻔했던 적까지 있었고
굉장히 두려웠었고.
처음 하는 경험들이기 때문에 되게 힘든 촬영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서로들 이렇게 격려해주고.
다시요, 다시.
아니, 나 감독님 때문이야.
네, 감독님 때문입니다.
우리 연기자들은 우리 다 이렇게 빼질빼질하냐, 애들이.
미워요!
미워요!
각자의 마음속에 각자의 감성대로 아주 큰 감동 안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. 큰 관심 가져주시고요.
응원 부탁드릴게요.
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기대해 주십시오.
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